1991년 9월 22일. 인간의 욕망을 부추기는 이 세상의 모든 것. 그래서 인간이 미친 듯이 달려들어 얻고자 이루고자 하는 모든 목표. 그것들은 결국 고통과 허무의 씨앗이 될 뿐이다. 마치 물고기가 미끼를 꽉 물듯 그 욕망에 한번 사로잡히면 그는 욕망의 노예가 되고 만다. 사람들은 그 미끼가 맛있어 보이고 또 맛있다는 것만을 알고 그것만을 생각할 뿐 그 미끼를 일단 물었을 때 그 후의 결과나 과정에 대해서는 대개 생각지 못한다. 마치 불빛을 보고 정신없이 달려드는 하루살이처럼 인간이 추구하는 대부분의 목표가 사실은 스스로의 자유를 억압하고 마음의 번뇌와 고통을 안겨주는 원인이 된다는 사실을 꿰뚫어 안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축복일 것이다. 어떤 의미에서 고통으로 얼룩진 인생사의 대부분은 인간 스스로가 깨달음의 부족으로 인해 스스로 만들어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다. 바른 생활. 사실 무엇이 바른 생활인가를 제대로 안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지만 우리 인간을 미끼에 걸리지 않도록 인도해주며 이 고통의 바다를 제대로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등대가 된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세속적인 일이 성취되고 얻어진다 하더라도 바른 생활이 바탕이 되지 않고는 아무런 의미도 없고 실제 얻는 것도 없다고 생각된다.